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 절로 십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여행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으로 죽으러 가시는 중입니다. 그러면서도 각 성, 각 마을을 다니시면서 가르치시면서 가고 계십니다. 자기 사명을 완수하러 가시는 거죠. 우리는 내 생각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좁, 좁은 생각, 짧은 생각을 가지고도 자기 생각과 자기 이익을 쫓으려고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그 계획에 순종하지 않고 내가 내 길을 개척하리라 그러면서 내 길을 만들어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길에 순응해서 순종해서 기쁜 마음으로 주어진 길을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죽음이라는 최후의 고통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신 주님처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잘 지켜 완수하는 것이 주님의 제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이라는 걸 명심하시고 나의 길, 나만의 길, 그런 길 없습니다. 그런 길 개척한다고 하면서 또 다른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교만에서 일어나서 떨쳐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거듭 축복합니다.
아멘.
예루살렘에는 지금 죽음이 기다리고 있어요. 주님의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 십자가라는 구원의 여정이 향해서 가시는 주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가는데 사람들이 질문도 많이 하겠죠. 이것저것. 근데 한 사나이가 어떤 사람이 질문을 합니다. 구원에 대한 얘기입니다. 구체적으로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에 관한 질문이에요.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한 사람입니다. 뭐라고 묻습니다. 이십삼 절 주여 구원받을 자가 적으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세상에 별 사람 다 있죠. 어? 구원에 관한 얘기라면 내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는 과연 구원이야 받을 수 있을까요? 궁금해야 될 텐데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가 궁금하답니다. 이 사람은 항상 핵심에 집중하고 본질에 집중해서 쓸데없는 사회적인 걸로 시간이나 생각을 낭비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수다 좋아하시죠? 수다. 어, 대화랑 달라요. 대화는 목적을 가지고 의사를 전달하고 경청하고 소통하는 게 대화고, 수다는 말하는 그 자체로 스트레스를 풀지요. 목적 없는 시간 죽이기입니다.
우리 영화도 그런 영화 있잖아요. 여름에 킬링 타임용 영화. 그런 말 들어보시죠? 킬링 타임이 뭐냐면 시간 없어 죽인다라는 뜻이잖아요. 시간이 남아 돌아서 너무 지겨워서 그 시간을 때려잡고 있는 영화, 시간을 죽이는 영화랍니다. 수다 떨 때 무슨 얘기 하십니까? 연예인 이야기하고, 연예인, 남의 집 가족, 가정사, 가십거리 이야기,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시간 많으세요? 응? 시간이 널널하십니까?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이요. 어제 죽은 자가 그토록 바라던 내일이었습니다. 그걸 저와 여러분은 선물로 지금 받아 누리고 있고 그 시간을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쓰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시간 함부로 사용하지 마시고 의미 있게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문에 와봅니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 숫자가 적지요? 라고 하는 그 질문에 그래 몇 명이 구원받는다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시죠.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를 확정하는 것이 성경적으로도 옳지가 않은 일이에요. 구원을 얻는 자가 적은가에 대한 질문에 주님께서는 오히려 구원을 얻을 기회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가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문제예요? 네가, 너희가 지금 구원받느냐 못 받느냐 그 문제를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문을 말합니다. 그런 말 들으셨죠? 천국 문은 무지하게 커요. 하나님의 나라의 성문은 무지하게 큰데, 큰데 문제는 들어가는 문은 좁아, 낮고 좁아. 들어보셨죠? 이스라엘에 가신 분들, 어, 갔다 오신 분들이나 성지순례 하신 분들 얘기하죠. 교회 들어갈 때 몸을 수그려서 좁게 해서 가야만 된다고 그러죠. 꼭 교회뿐만 아니라 어떤 장소에 가면 인간의 겸손, 낮아짐을 주장하는 그런 구조물들도 있습니다. 좁고 낮게 해서 기어감으로서 교만함을 없애라고 하는 의미일 것입니다. 문이 좁음으로 들어가기도 쉽지 않은 문이 이 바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좁은 문입니다. 그죠? 좁으니까 들어가기 힘들 거잖아요. 저처럼 덩치 큰 사람은 좀 곤란해요. 어디 갈 때 정말요. 저 조그만 문 조그만한 데 있으면 들어갈 때 저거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좁은 문은요, 우리가 꼭 들어가야 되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문, 좁은 문은요, 좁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이 뭐라 그러냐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어쩌라고? 힘쓰라고 말씀하셔요. 연습하라는 거예요. 힘쓴다라는 것은요, 훈련을 통해서 노력을 통해서 이 좁은 문을 잘 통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좁은 문에 들어간 사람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냐고 이제 그 문이 지금 조금 있으면 곧 닫힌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좁은 문 있으시죠? 여러분 앞에 있는 좁은 문 지금 들어가기 힘들어 보이더라도 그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고 저와 여러분에게 그 문이 열렸을 때 그 문으로 힘써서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구원받기가 어렵다, 그죠? 구원받기 쉬워, 쉽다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초등학생들마저도 그 교회 가면 아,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이러는 데가 있죠. 구원파 교회들이 대부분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구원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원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나는 영원히 그 구원을 누린다라고 하는 그런 배짱도 대단한 배짱이고, 내가 개차반으로 살더라도 한번 구원, 구원하셨으니 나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굉장한 은혜가 아니면 안 될 수 있습니다. 과연 나중에 가봐야 알겠지만 저는 생각에는 구원은 하나님 주신 은혜이긴 합니다만 그 구원을 붙들고 그 구원을 유지하고 그 구원 안에서 살려고 저와 여러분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걸 성경에서 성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성화에 힘쓰셔서 그 구원을 항상 붙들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구원받기 쉽지 않죠. 받기 쉬워 보이시지 않습니다. 들어가는 문도 좁습니다. 힘쓰지 않으면 들어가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좁은 문 이제 곧 닫힐 분위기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보니 이런 좁 들어가기도 좀 힘들어서 힘써서 노력하지 않아서 연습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는 이 좁은 문이 게다가 곧 닫힌다고 하는 이 예정, 이 사실을 주님께서는 알려주시면서 쓸데없는 숫자나 쓸데없는 대답이 아닌 정말 중요한 것, 구원의, 구원을 얻을 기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에게도 말씀하시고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문이 암만 좁더라도요, 문이 열려 있을 때는요 힘쓰면 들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이 굳게 닫혀버리면 아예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이게 더 중요한 문제죠. 문이 닫히기 전에 모두 좁은 문으로 들어가셔서 구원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특히 주님이 문을 딱 닫고 나서는요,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선지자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고, 또 주님을 안다고 나를 안다고 주장한 너희는 그 이에 없을 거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문을 닫기 전에 주님의 선지자들과 이방인들 가운데서 주님을 향해서 나아온 자들을 그 문으로 인도하시고, 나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민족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어요 라고 자부심이 대단하였던 이런 유대인들에게 차라리 그 구원의 기회가 적을 수 있다라고 주님 경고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구원의 약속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은 은혜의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유대인 이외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은요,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십니까? 오히려 자만해하고 있는 너희 유대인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방인 중에서도 구원받을 사람이 많아서 동서남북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 예수 그리스도와의 혼인잔치에 참여한다고 주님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시편 백칠 편 이 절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속량을 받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주님께서 인용하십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제는 구원의 경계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가 아니에요. 네가 유대, 유대인이면 다 구원을 받고 이방인이면 아무리 잘해도 구원을 못 받고 이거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유대인에게만 닫혀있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축복의 통로인 것처럼 모든 나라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주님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신다면 이제 구원의 경계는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가 아닙니다. 즉 바꾸어 말하면 교회 다니는 성도냐 아니냐에 따라서 구원을 다 받는다 안 받는다라고 하는 경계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 그럼 뭐 이상하잖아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데 구원 못 받을 수도 있고 교회 안 다니는데도 구원 받을 수 있어요? 그게 내 마음입니까? 하나님 마음이지.
아멘.
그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신적인 자유를 제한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언제부터 하나님 또, 하나님 또 내가 원하는 걸 해줄 때만 하나님 인정하고 살았는지도 몰라요. 가끔은 내, 내, 나의 간절한 기도를 아니 들어주신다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사실 한두 번쯤 있었을 겁니다. 그건요, 하나님의 신적인 이 자유를 우리가 어찌 보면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신적인 자유죠. 그걸 어, 우리가 제한하는 거죠. 하나님 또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만 하나님이라는, 어찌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성도를, 성도냐 아니냐, 교회 다니냐 아니냐에 따라서 구원의 경계가 아니라는 걸 오늘 알 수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 중에 먼저 된다고 하는 것 중에 이 먼저 된 자는 물론 지금 유대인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부하던 먼저 된 유대인들이 오히려 나중될 수도 있다고 경고하십니다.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자들이 오히려 복음을 전해 듣고 주님을 영접하고 반응해서 먼저 된 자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나의 믿음과 남의 믿음 이거 비교해 볼 일이 없겠죠. 누가 저 사람은 교회 오래 다녔고 신앙 믿음이 좋고 안 좋고 그건 우리 생각이고, 우리는 몇천 년 동안 주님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라고 주장하는 유대인들에게 주님은 그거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와 너와 나의 믿음 비교할 이유도 없고요. 정작 지금 중요한 것은 그 좁은 문에 들어가려고 지금 현재 이 매 순간 내가 힘쓰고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한 사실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모두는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이방인 아니었던가요? 그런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받을 그런 기회가 지금 주어진 거예요. 이 시간에 덥다고 어디 찜질방이나 시원한 계곡 가 있지 않고 그 더운 과정에서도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도 예배 드려야지 하는 이 마음으로 예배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신령한 힘과 능력으로 이 세상에 내가 잘 살아야지, 성화를 이루어야지, 하나님을 내, 나를 통해서 드러내야지, 하나님 목적하신 바 복음을 전해야지. 그래서 나는 교회 가서 이 일주일 동안 찌든 때를 씻어내야지 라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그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사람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런 중차대한 시간에 문이 곧 닫힐 분위기인데 이 시간에 우리가 뭘 해야 되겠냐라는 예배에 그런 뜨거운 마음으로 참여한 것처럼 매 순간을 수다 떨면서 킬링 타임에서 되겠습니까? 시간을 무의미하게 우리가 보냈어야 되겠습니까? 좁은 문이 곧 닫히면 언제 닫힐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시간 널널하다고 항상 여유롭게 있을 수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메시아로 오신 주님은 지금 내일 회개하라도 아니고 지금 회개하라고 축복하십니다. 지금 반응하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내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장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문이 제발 닫히기 전에 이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어요. 한번 닫히고 나면 들어갈 수도 없고, 아무리 그동안에 내가 주님과 어떤 관계가 있었고 내 주님과의 관계를 이유로 들어가기를 간청해도 안 열린답니다. 지금 당장 좁은 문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주님 말씀하시는데, 그런데도 그 좁은 문으로 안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내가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낙관주의자들도 있을 것이고요. 나는 이미 한번 들어가기로 결정된 사람이야. 그래서 뭐 나중에 가도 괜찮아라고 하는 구원파들도 아마 포함될 것 같습니다. 이들은 좁은 문으로 가는 도중에 대부분 사소한 일로 대부분 낙심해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 다른 부류는요, 자기 고집이 강한 사람들, 다른 말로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했죠. 이 세상에서 뭘 줄까? 그러니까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할 때 지혜를 달라고 어떻게 말을 했는지, 어떻게 기도했는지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제 저에게 듣는 귀를 주옵소서라고 하죠. 듣는 거예요. 남의 얘기를 듣는 거예요. 특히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주장과 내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현실이 되어서 내 삶을 지배하고 내가 말씀을 쫓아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말씀이 나를, 나에게서 이루어졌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지혜가 내게 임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 그런 지혜가 없는 자가 어떤 자예요? 고집 센 자예요. 지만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자신의 지식을 과신하고 교만해서 자신의 잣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편리하게 해석합니다. 성경을 불신하고 필요한 부분만 옳다고 하고 자기 주장 내세워서 자기들만 옳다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들어가기 불편하고 좁은 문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갑니다. 그거 말고 저 돌아서면 또 문 하나 있을 거야 라고 심지어 뻥까지 칩니다. 자기 착각 속에 삽니다. 망상에 빠져 삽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내 생각만 자꾸 고집했다가는요, 뭐가 된다고요? 지혜로운 자가 아니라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귀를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 지식이 아무리 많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대부분 이런 부류들입니다.
도덕과 율법 잘 지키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외치는 자들입니다. 자기 능력으로 나는 거룩 거룩하고 나는 이런 선행을 했으니 나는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주실 이유가 없지요. 지 혼자서 알아서 구원받아 잘 간다는데 그걸 하나님이 굳이 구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러 왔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죄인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셔서 주님으로부터 용서의 은혜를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회개라 하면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래대로 회복시키는 겁니다. 원래대로 어떤 관계였습니까? 사랑하는 관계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관계였고 하나님께 사랑을 올려드리는 관계였습니다. 이런 관계의 회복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신 예수님을 보고도 그 관계 회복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내게 오신, 나를 부르신 주님의 음성 듣고 이 자리에 앉아있으면서도 아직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쉽지만 않은 게 죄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현실인 듯합니다. 죄를 인정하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어쩔 수 없어서 그랬습니다 라고 하는 핑계만 나옵니다. 특히 죽음, 유한한 피조물의 한계를 인정하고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게다가 이제 시간도 별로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문이 좁아서 들어가기도 힘듭니다. 어쩔까요? 지금 이 순간, 매 순간 깨어나셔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자기 주장, 핑계, 자기 교만 한 마음 다 버리시고 욕심 다 버리시고 완악한 마음 버리시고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고 이제는 죄악의 자리에서 벗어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곧 문이 닫히면 내가 과거에 얼마나 무엇을 잘했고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다녔고 주님과 얼마나 친했고 그런 이유로도 문은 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매 순간마다 죄악과 싸우고 교만, 욕심 다 버리고 주님 닮은 모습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구원의 좁은 문 힘들지만 기쁜 마음으로 통과하여 하나님 나라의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듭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